시대 변화에 따라 변천을 거듭한 역사 속 형벌제도, 전근대 조선의 죄인들이 받은 무시무시한 형벌을 소개합니다. 피의자 자백에 의존해야 하는 특성 때문에 조선시대에는 자백을 받기 위한 고문이 합법적으로 진행됐는데요. 대표적인 고문이 몽둥이로 피의자를 집단 구타하는 난장입니다. 현재까지도 사용되는 젠장알이라는 욕이 여기서 나왔는데요.
사랑한다고요, 젠장.
제기랄, 난장을 맞을 이 말을 줄여서 젠장알이 된 것입니다. 맞다가 죽는 경우가 많아 금지령까지 내렸지만 현장에서는 잘 지켜지지 않았고 결국 민간에서 멍석말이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불에 달군 인두로 피부를 지지는 낙형, 피의자 무릎에 무거운 돌을 얹어 짓눌러 고통을 주는 압슬형, 그리고 막대를 다리 사이에 끼워 비트는 주리틀기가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끔찍한 고문이라 죽거나 살아도 걷질 못했습니다. 드라마와는 달리 실제로는 누운 상태로 행해졌습니다. 중국 명나라 대명률에 따라 채택된 조선시대 형벌의 기본형은 크게 태, 장, 도, 유, 사 5가지. 첫째, 태형은 가벼운 죄에 적용되는 형벌로 죄인의 엉덩이를 노출해 쌀이 회초리로 때리는 벌입니다. 둘째, 장형은 태형보다 중한 형벌로 죄인의 엉덩이를 큰 가시나무 막대로 치는 형벌이고 천민이나 악질 범죄자의 경우 땅바닥에 엎어두고 쳤습니다. 곤장을 치는 이 형벌은 생각보다 잔인한 형벌이었는데 장독에 올라서 종종 사망하기까지 했습니다. 셋째, 도형은 강제노역에 종사하는 형벌로 일정 장소에 구금돼서 쇠를 불리는 등의 온갖 괴로운 일을 합니다. 넷째, 유형은 먼 곳에 추방되는 형벌로 유배라고도 합니다. 중죄를 저질렀을 때 차마 사형까진 못 가고 죽을 때까지 먼 땅에서 주거 제한이나 감금당하며 사는 형벌인데 주로 고위 관원이나 왕족을 대상으로 내려지던 처분이라 왕명으로 특별 석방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일정 장소에 감금하는 형벌인 안치 중에는 위리안치라는 게 있었는데 감금한 거소 주위에 가시나무 울타리를 설치하고 문 옆에 작은 구멍으로 물이나 음식을 넣어줍니다. 심지어는 마당에 우물을 파서 물을 스스로 퍼먹게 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 사형, 생명을 박탈하는 극형입니다. 조선시대 사형은 죄의 정도에 따라 사사, 교형, 참형, 능지처참 순으로 행해졌는데 사사는 사극에서 흔히 보이는 사약을 먹여 죽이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왕명으로 왕족 귀족에게 특혜를 베푸는 조선 특유의 온정주의 형벌로 법전에는 규정되지 않은 항목입니다. 다음 교형은 두 손과 발목을 묶고 높은 곳에 매달아 목 졸라 죽이는 형벌로 절도범 등의 중죄인에게 시행했습니다. 다음 단계는 큰 칼로 목을 잘라버리는 참형인데 모반, 하극상, 강간이나 살인 같은 극악무도한 범죄자가 받았습니다. 사형수의 목을 자르는 직업을 망난이라고 불렀는데 이들의 정체는 관아에 소속된 최하위직 이래와 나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상 잔혹할 수 없는 끔찍한 형벌이 있으니 속칭 능지처참으로 알려진 능지처사형입니다. 능지는 산이나 구릉의 완만한 경사를 뜻하는 말로 되도록 천천히 고통을 극대화하며 죽인다는 건데요. 원래 이것은 죄인의 살을 천천히 한 점 한 점 산채로 회를 떠버리고 칼로 다 베어낸 뒤 배를 가르고 목을 자르는 극형 중의 극형입니다. 이 형벌은 중국에서 오랫동안 이어지던 방식으로 송나라, 원나라, 명나라를 거쳐 청나라 말까지 이어졌는데요. 칼질이 120회 정도로 끝났던 원나라 때에 비해 명나라의 능지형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환관이라는 직책을 이용해서 엄청난 재산을 축적한 유근이 결국 모반죄로 살점이 무려 3357번 베어져야 했는데요. 집행인은 죄수가 기절하면 다시 깨워서 칼질을 이어갔고 이틀에 걸쳐 칼질 횟수를 다 채워냈습니다. 죄수 유근에게 원한이 깊었던 수백 명의 사람들이 현장에 몰려와서 복수하듯 그의 인육을 씹어먹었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명나라 진사 정만이라는 자는 폐륜죄로 3600번의 칼질을 당했는데 박통사 언해라는 책자 기록에 의하면 정만의 공개 처형을 구경하던 군중들이 부스럼 치료제의 원료로 쓰기 위해 정만의 썰린 살점을 사갔다고 전해집니다. 그나마 청나라 때는 8번에서 최대 120번으로 칼질이 줄었는데 전신 중에서 어디부터 도려내는지 순서까지 정해져 있었습니다. 이 형벌은 조선 수도 한양에서도 볼 수 있었는데요. 조선의 능지처사는 중국과는 달리 죄인의 사지와 머리를 소나 말에 매달아 온몸을 찢어 죽이는 거열형으로 대신했습니다. 그나마 중국의 것보단 덜 끔찍한 방식이었는데요. 유교국가 조선에서는 부모에게 물려받은 신체를 소중히 해야 한다는 신념이 중요했기 때문에 신체를 훼손하는 능지처사는 그야말로 최악의 형벌이었습니다. 대역죄인과 같은 반역자를 비롯해서 부모 등의 가족을 살해한 폐륜 살인범 등이 그 대상이었습니다. 거열형을 집행한 후에는 효시라고 해서 사형수 머리를 약 3일간 간두라는 막대기에 매달아 사람들에게 보이거나 시체를 길거리에 내버려뒀는데 조선 후기에 사형수 머리가 주로 걸려있던 곳은 현재의 종로 2가 보신각 인근 철물교였습니다. 이는 범죄 예방의 효과를 거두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태평성대라 칭송하는 세종의 시대는 놀랍게도 사형이 가장 많이 집행된 시대였습니다. 조선왕조 사형 집행 1위를 차지한 세종은 집권 말기엔 해마다 100명이 넘는 죄인을 사형시키면서 재위 32년간 처형된 범죄자가 1491명에 달했습니다. 그렇다면 조선 국력이 하락하던 시기는 어땠을까요? 조선 암흑시대 임금 철종은 사형 집행이 가장 적은 왕 1위로 사형은 총 2회, 형벌조차 9번이 전부입니다. 철종 시기는 범죄자에게 과도한 관용을 베풀며 솜방망이 처벌을 하던 시대로 범죄자와 각종 탐관오리가 죄짓기 딱 좋은 시대였던 것입니다. 형법을 알면 그 사회를 알 수 있기 때문에 형법은 그 사회의 명암이라고도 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형법은 1953년에 제정되어 거의 70살이 다 되어가는데요. 그동안 크고 작은 개정이 이어져 왔지만 한국 사회가 겪은 엄청난 변화를 미처 따라오지 못한 낡고 불합리한 조항에 대해 개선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피해자 인권보다 범죄자 인권이 더 중시되고 있다는 것과 처벌 수위가 너무 낮다는 것에 대다수가 공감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성범죄자 솜방망이 처벌과 동의어가 되어버린 조두순, 음주로 인한 심신미약 상태가 인정되어 형이 감형되었고 2020년 12년 만에 출소하여 집으로 돌아간 뒤 기초생활보장수급 자격을 통과해서 매달 120만원가량의 복지급여를 받고 살 수 있게 됐습니다. 악명 높은 범죄자가 세금으로 놀면서 먹고 살게 됐다는 사실에 국민들의 분노가 하늘을 찔렀습니다. 시대착오적인 한국의 솜방망이 처벌, 여전히 국민의 법감정과는 거리가 먼 듯합니다. 지난 역사가 전부 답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어쩌면 과거로부터 현재의 방향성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